고민이 있는 분 안녕하세요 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 요.
안녕하세요. 결혼 오 년 차 주부입니다. 제 남편은 운동에 미쳤어요. 매일 두 시간씩 이 팔 운동만 미친 듯이 해댄다니까요.
팔 운동?
어.
전신 운동 아니고 팔 운동.
팔 운동이에요.
팔만 운동.
팔만 운동이에요.
막 왕주먹
어, 여보.
왜 그럴까?
아니야 이거?
청소 다 했어? 어, 자, 일로 와, 일로 와. 나랑 팔씨름 한 판 붙자. 나랑 팔씨름 한 판 붙자.
팔씨름만 해.
팔씨름?
여자 뭐.
아유, 아유, 왜 이렇게 못해? 자, 두 팔로 해봐, 두 팔로. 힘 좀 좀 더 봐. 더, 더 줘봐. 더, 더, 더. 이렇게 시도 때도 없이 팔씨름을 하자고 합니다. 급기야 팔씨름 전용 테이블까지 직접 만들더니요. 만들더니요.
에?
역 근처 번화가나 대학교로 가지고 가서 팔씨름을 해야 된다니까요.
길거리에서?
아니 무슨 이런 사람이 어딨어?
어, 한 시간 동안 육칠십 명이랑 육칠십 명이랑 팔씨름을 하고면 남편은 완전히 파김치가 돼버립니다.
팔 망.
아니 도대체 뭐 하는 짓이냐고요. 지난 명절 땐 어, 어, 이모부님 저랑 팔씨름 한 판 하시죠? <laughs> 아이 그래, 어디 한번 그럼 한번 해볼까? 으아! 으아! 이겼다! 아니 너무 약하신 거 아니에요? 화가 진짜로 화가 난 이모부는 다음 날까지 남편한테 팔씨름을 하자고 하셨어요.
<laughs> 이 부분도 웃긴다.
아니 근데 어 남편은 기어코 다 이겨놓고 좋다고 깔깔 웃어댔습니다.
이 부분도 웃겨.
야, 이 몸 화날 만하네.
결국 이모부는 당분간 절교를 당분간 절교를 선언하고 집으로 돌아가셨어요.
뭐하를.
아, 이 인간 정말 그놈의 손모가지를 확 부러뜨려 놔야 정신을 차릴까요? 제발 이 인간 좀 말려주세요. 이렇게.
아니 뭐, 야, 뭐.
저 예전에 우리 안녕하세요 엠티 가갖고 팔씨름 대회를 했잖아요.
근데 이모부가 웃긴다 난.
우리끼리 이렇게 계속 하다가 결국에는 우승을 이제 우리 이영자 씨가 했는데, 예.
예. 자, 주인공을 만나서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중 태아 때문에 미끄럼틀을 타지 못하고 예, 뒤에서 나옵니다. 고민의 주인공 나와주세요.
어, 미인이다.
아니 근데 임산복이 그렇게 좀 개, 어, 백? 백오.
그냥 임산부 옷이에요.
어머 그래요?
음.
내 옷이 다 그런 건데. 네.
아주 임산복만 보면 그렇게 탐을 내요.
다 괜찮다 그거. 어.
지금 몇 개월이에요?
임신한 지 팔 개월 됐고요. 이제 십일월 달에 아기 나와요.
오,
사실 팔씨름 좋아하는 사람은 있을 수 있지만 어, 밖에 나가서 사람들하고 이렇게 하는 거는 나가서 그냥 지나가는 사람들한테 자, 자 저랑 팔씨름 하실 분 뭐 이렇게 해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어떻게 하는 거예요?
제가 고민이었던 게 계속 이렇게 온종일 팔씨름 생각만 해요. 머릿속에.
예.
정말 너무 웃기다.
희한하다.
그러니까 평소에도
네, 평소에도 팔씨름 머신을 만들었어요.
야.
그래서 그 기계로 혼자서 집에서 연습하고
아, 어떻게 만들어 그걸?
계속 연습을 하고
그것도 한계가 있으니까 팔씨름 규정 테이블이 있어요. 틈날 때 들고 나가는 거예요. 축제나 번화가 같은 데로.
응.
어, 사람들 많은데
야 너무 웃기다.
네, 그래서 뭐 현수막을 또 본인이 짰어요. 이기면 다섯 배를 주겠다, 주겠다.
어, 저 저
네 개. 저거요,
뭐야 뭐야 뭐야.
사진이에요.
저거예요?
네, 적어요.
천 원 한 장 팔씨름.
야 진짜 재밌다. 저 사진을 보면 소갈비집에서 무슨 행사하는 줄 알겠어.
아, 그러겠다.
이벤트.
오픈, 오픈, 오픈 이벤트.
어, 오픈 기념으로.
아니 근데 뭐 팔씨름을 그렇게 잘해요?
보통 분들이랑 했을 때 진 적은 없어, 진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어, 진짜?
아니 어느 정도로 잘하길래 그러시는 거예요, 진짜?
그러니까.
그 이제 추성훈 씨 이긴 적 있어요. 추성훈 씨 이긴 적 있어요.
예?
추성훈 씨를요?
추성훈 씨를 이겼다고요?
네, 추성훈 씨 이긴 적이 한 번 있는데요.
그냥 일반 추성훈 아니에요?
그 아니요, 추성훈 씨.
이름 이름만 그래.
이름만 추성훈.
아,
그냥 추성훈 씨.
그래.
아,
그냥 추성훈.
격투기 선수 추성훈 씨 맞고
공교롭게도 이름이 추성훈 씨.
네.
홍대에 자동차 런칭하는 이벤트로 추성훈 씨가 이렇게 팔씨름하는 거였었는데요. 네, 이겼어요.
가갖고 이겨버린 거야?
네.
오.
추성훈을 이겨버린.
아니, 추성훈 씨.
추성, 추성훈 씨가 이벤트 한다고 와, 와보세요, 와보세요. 그래서 가서 이겨버린 거야?
저는 얼마 전에 추성훈 씨랑 모 프로그램에서 이런 거 했거든, 힘자랑.
아, 밀치기. 어.
예, 밀치기. 날라갔어요, 추성훈 씨. 예.
추성훈 씨가 전반적으로 많이 지고 다니네요.
아니.
예. 여자 입장에서 남편이 운동 잘하고 힘 좋은데 고민 있게 없지 않아요?
남편이 승부욕이 강해요. 특히 팔씨름 같은 거 지고 오면 잠을 못 자요, 밤에.
아?
부들부들 떨어.
신기하다.
그 좀 세다는 친구를 만나게 됐는데 지고 온 거예요. 그날 이제 술 마시고 안 팔씨름 했나 봐요.
예.
그래서 집에 와서 이제 잠을 못 이루더라고요. 그래서 언젠가 만나면 또 해봐야지. 술 안 마시고 할 거야. 막 이렇게 얘기하더니 신랑이 함지기로 이제 친구 결혼식 때문에 가는 날이었는데 그 결혼하는 친구의 장모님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댁이었어요.
그렇겠죠. 함 들고 왔으면.
네. 거기서 그 친구를 만나서 또 팔씨름을 하는데 또 진 거예요. 술 많이 먹. 그러니까 뭐 거기서 그 친구는 뭐 너 팔씨름 잘한다더니 그러면서 놀리고 또 자존심 상하니까 싸우고 뭐 상도 없고 상도 없고 그래서
오, 오, 다음에 함 들어가는데 오, 들어가고 상을 엎었다고요?
지금 이제 그 친구랑은 절교를 했어요.
어머,
와.
이건 진짜 고민이다.
자기한테 이기면 절교야.
동호회 분들끼리 이렇게 모임이 있어요. 근데 네, 팔씨름 동호회 분들.
팔씨름 동호회?
근데 사십 대 초중반 아저씨가 오신 거예요. 근데 신규니까 젖을만도 한데 팍 넘겨가지고 그 아저씨 팔이 부러지신 거, 팔이 부러지신 거예요.
예, 예.
부러졌다고?
네, 그러니까 제가 그런 거에 대한 걱정이 많죠. 그런 분들 제가 물어드려야 되나.
진짜 승부욕이.
자, 남편 만나보겠습니다. 어디 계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아니, 근데 안 보여요.
좋아 보이지 않는데?
진짜 팔씨름하다가 그 팔을 부러뜨린 거예요?
네, 저희 모임에 왔을 때 그러니까 배운다는 자세로 와야 되는데 약간 좀
관장님이야? <laughs>
자, 빨리 과장님, 과장님.
제가 보기에는 약간 좀 건방져 보였어요. 빨리 끝내자 하는 생각에 확 넘겼는데 야구방망이 부러진 소리 나면서 팔이 이렇게 돌아간 거예요.
오!
맞아요. 팔 부러지면 그래요.
아이고야.
그래서 수술하고 철심을 박았어요.
와.
추성훈 씨랑 진짜 팔씨름해서 이겼다는 건 사실이에요?
네, 크게 뭐, 몸, 뭐 근육이 많다든가 이런 거랑 상관이 없어요.
아,
아, 그래요?
네, 네.
팔씨름하고는?
아니, 난 추성훈 씨가 지고 나서의 그 리액션이 어땠는지 진짜 궁금해.
기싸움. 예, 예, 기싸움.
거기서 추성훈 씨 계속 지셨어요. 계속 지셨어요.
계속 지다 다른 사람한테도 졌어요?
딴, 딴 분들한테도. 예.
저희 카페 활동하는 모임에 같이.
카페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가고 다 이긴 거야?
아, 카페 팔씨름 동호회 사람들 간 거야?
예.
추성훈 씨 정말 창피했겠다.
아니,
팔씨름에 빠진 계기가 있을 것 같은데.
보기는 좀 말라도 힘 쓰는 걸 되게 좋아해요. 이, 삼 년 전에 팔씨름 대회를 나갔어요. 당연히 일 등 할 줄 알고 나갔는데 삼 등을 한 거예요.
어. 어.
열받았구나.
그래서 예, 자존심이 너무 상한 거예요. 그래서 열심히 운동했어요. 그래서 그 대회에 똑같은 대회에 나가서 일 등을 했어요.
오, 그럼 된 거잖아요.
예, 그냥 팔씨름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그냥 너무 좋고.
다들 이해를 못하셔.
궁금하잖아요.
궁금해요, 궁금해요.
예.
뭐 팔씨름 머신 전용 테이블 어떤 식으로 만들고 어떻게 집에서 훈련을 하고 하는지 팔씨름 머신 갖다 주세요.
예.
이쪽에서 이렇게 하고 드나 봐.
어, 자, 남편 잠깐 내려와 보세요.
아니 진짜 힘을 막 쓰.
그러니까 아주 그냥.
아니, 아니 근데 몸이 좀 단단해요.
아, 나 단단하긴 한데.
제가 한번 잠깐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어.
저기 신동엽 씨 그거 저 지켜주면 안 돼요?
아니 뭐 추석이니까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이거 어떻게 서, 메커니즘을 설명해 주세요.
어떻게 하는 건지 설명을 해주세요.
여기다 이제 덤벨 무게 조정은 여기서 끼면 되는 거고요.
아.
여기서 그냥 끼고
끼고
땡겨서 드는 거야?
이제 원하는 부위 이렇게 약한 부위, 예, 묶어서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당기는 거예요.
묶어. 아, 손 이렇게.
아.
아, 혼자 연습할 때 진짜 팔씨름 좋아하시는구나.
예, 이렇게 껴서 껴서 이렇게
어머.
아.
위쪽으로도 하고 이제 또 이제 밑에 쪽으로도 하고 이런 식으로.
음. 밑에, 어, 밑에 쪽에 힘을 또 길러주고.
예.
네, 아니 근데 평소에 몇 킬로 그러면 하세요?
몇 킬로?
워밍업을 한 이십 킬로그램 하고요.
이십 킬로 워밍업.
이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네.
십 킬로도 뭐.
이러면 십 킬로그램예요?
십 킬로죠.
네, 십 킬로그램.
근데 워밍업을 이십 킬로그램 한다, 하신다는 얘기는
주세요. 오, 오, 지섭 씨도.
어우, 저 팔뚝 봐, 저거 봐. 터질라 그래, 남방이. 팔뚝 봐, 저거 봐. 터질라 그래, 남방이.
아, 오, 지섭 잘한다. 매일 남편이 이, 한 손으로 한 손으로 안 돼.
아, 한 손으로 안 되죠.
저기 잡고, 여기, 여기 봉, 봉 잡고.
돼요?
자, 한번 해보세요.
해봐요.
아, 한 손으로 안 되죠.
아니 무슨 여자애가 힘이 없냐?
두 손으로 당겨봐요.
돼요, 두 손은 돼요.
그게 무슨 짓이야?
아, 한 손 안 돼요. 아, 한 손 안 돼요.
역시 팔씨름 챔피언이야.
야, 그, 누가 못해?
안녕하세요, 팔씨름 챔피언 나와.
아, 일 등이가 이거를.
아니 여자애들이 왜 그걸 못해? 참나. 야, 진짜.
진짜, 진짜 그 정도예요?
그럼 여자애들이
어, 쉽지 않죠.
진짜?
참 여자애들이
오, 쉽지 않아요.
와우.
야 얼굴이 왜 빨개져 그게? 이게 뭐 빨개질 일이야 이게 뭐 간단하구만. 이거 십 킬로그램 가지고 아이고 뭐 그거 왜, 왜 빨개지는 건데?
아, 반장님, 반장님, 이 권투 관장님 안 해보고 싶어요?
아.
한번 와서 해보실래요?
자, 한번 보여주세요. 자, 소 프로 선수라는 거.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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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보, 잽, 잽, 잽. 네.
어?
오, 하신다. 오.
어, 밑으로도 하고.
음. 어, 이게 되네요, 연습이.
오. 오. 이거 좋다, 이거. 어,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이거.
자, 추석을 맞이해서 안녕하세요 배 팔씨름 대회를 지금부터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원래 하던 방식으로 천 원을 걸고 팔씨름을 하는 겁니다.
손에 뭐 발랐어 벌써.
예.
송진가루.
어,
저뭘 발랐어.
자, 추석을 맞이해서 남편을 이긴 분께는 최고급 한우 세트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이긴 사람이 없으면 가져가는 거예요?
아, 이긴 사람이 없으면 남편이 가져가는 거예요.
앞에, 앞에, 앞에!
난 솔직히 한번 해볼 만하다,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분, 천 원을 들고.
네, 여자분도 좋습니다. 괜찮아요.
어? 저번, 저번에.
와우!
야!
예전에 우리 조기 축구회 때 나오신.
오.
여자친구!
와, 지금 줄 엄청 서고 계세요.
은근히 줄 서네.
네. 자,
규칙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규칙 좀 알려주세요, 참.
네, 일단 이 네모난 사각형 안에 팔꿈치가 있어야 되고요. 사각형 밖으로 빠지게 되면 파울이에요.
파울.
그리고 여기서 팔꿈치가 떠도 안 되고요.
예.
안 되고.
드래그는 괜찮아요.
아, 드래그는 괜찮아요.
네, 드래그는 괜찮아요.
여기서.
네.
자, 똑바로 똑바로.
자, 준비하시고요.
준비. 자, 준비. 너, 자, 힘 빼고 준비. 자, 준비. 너, 자, 힘 빼고 준비. 너, 자, 힘 빼고 준비. 시작! 자! 자!
어? 어, 끝났어요.
자!
어? 어, 끝났어요. 끝났어요, 순식간에.
시작하면서 그냥 그냥 돌리네.
예.
와!
여기가 있을 줄 알았는데 시작하자마자 딱 놀래.
야. 저기 아버님 뒷모습이 쓸쓸해 보이세요.
아니, 근데 아버님은 사실.
자, 다음 분, 다음 분 오세요.
예.
자, 다음 분. 아,
야, 우리 남자분들이 줄을 그냥.
서 있는 거 봐.
저기 누군지 좀 예, 여쭤보시죠, 신동엽 씨.
아, 근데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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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 거예요? 아니면 진짜 좀 팔씨름 자신 있어서 나온 거예요?
그래도 운동을 좀 오래 했고.
어떤 운동이요?
어, 헬스를 좀 네.
헬스를 오래 했고. 어, 그러니까 몸이 단단해요.
네.
손목 꺾지 말고, 손목 꺾지 말고. 손목 꺾지 말고.
누구 화이팅!
남자친구!
남친구.
남자친구 일어나서 화이팅! 예.
화이팅! 자, 자.
자, 여자친구 혹시 여기서 지면 헤어질 거예요? 아.
결혼했어요.
평소에 힘 좋아요?
네, 좋아요.
음,
좋겠어요.
자, 준비. 야, 꺾지 말고, 꺾지 말고, 꺾지 말고, 꺾지 말고.
어우.
준비 시작.
보이지 않게 뭐가 있어. 어우.
준비 시작.
보이지 않게 뭐가 있어.
오.
어우.
준비 시작.
보이지 않게 뭐가 있어.
오.
오. 오. 어머 어떻게, 어머 어떻게, 어떻게.
시작.
보이지 않게 뭐가 있어.
오.
오. 오. 어머 어떻게, 어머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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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떻게, 어머 어떻게.
와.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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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떻게, 어머 어떻게.
와. 와.
지더라도 좀 이렇게 품위 있게 져야 되는데 혼자만 표정을 이러고 어, 이거는 그냥 가만히 있고 그냥 이렇게 넘기고.
아, 아내한테 한마디 하세요. 힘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오늘 밤에 제대로 보여줄게.
네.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예.
자, 본인 소개 간단하게.
어, 예, 안녕하세요. 예, 외대 다니고 있는 이화중이라고 합니다.
이분은 팔보다 엉덩이가 좀 굉장히 발달해 있어요.
어, 그 잡았을 때,
잡아보자마자.
달라요? 달라요?
잡았을 때 느낌이 좀 달라요. 자, 준비 시작. 아, 시작. 아.
들어가! 들어가!
예. 시작.
자, 감사합니다, 어머니. 예. 자, 이제 관장님 나오십니다. 야, 제대로 한번 예.
자.
자, 남편이
지금 복싱을 했기 때문에 본능적으로 이렇게 딱 질 때 이렇게 나가면 안 됩니다.
그럼요.
이게 이렇게 될 수 있거든요. 복싱을 했기 때문에. 예. 진짜 전문적으로 복싱을 몇십 년 동안 해온 우리 관장님. 준비, 준비 시작. 준비, 준비 시작. 시작.
예상해본다, 관장님, 관장. 예. 관장. 오! 이제 오! 오! 그래! 오! 그래! 오! 그래! 오! 그래! 오!
와!
오!
와! 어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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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요?
갑자기 자기도 모르게 인사를.
어때요?
아, 이거는 신세계입니다. 예, 신세계.
신세계.
아, 이거는 신세계입니다. 예, 신세계.
신세계.
와, 근데 표정이 아까보다 훨씬 거만해졌어요, 남편이. 어,
진짜 세네.
야, 대단합니다.
예.
아, 강지섭 씨 한번 중간에 한번 해보시면 어때요?
아니, 한번 해보세요, 강지섭 씨.
강지섭 씨.
예. 지섭이 이길 것 같아. 아, 지섭이 이길 것 같아. 아, 네?
천 원, 천 원, 천 원.
아니, 송진가루.
저는 이따가 이제
준비 시작!
아이고야.
아우, 예.
와우! 다음.
와우.
오!
어, 이 사람도 운동을
어우,
자,
해가지고.
어깨가 딱 부러져. 예.
괜찮아요? 지섭 씨 지금 손 딱 잡아보고 기절했어. 와.
네, 네, 잡아.
아니, 이게 키가 크니까 확실히 이게.
어우.
자, 자.
어, 잠깐만. 자, 여러분. 여러분, 잠깐만.
자, 자, 신, 자, 응원 좀 해주세요.
자,
우리 신은경 씨하고 오인혜 씨.
네.
지섭이 강지섭.
자, 여러분. 자, 여러분 들어갑니다. 자, 강지섭이 이번엔 이길 것 같다 생각하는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자, 그래도 남편이 이길 것 같다.
안 될 것 같아요.
손 한번 들어주세요.
네, 무리하게.
자, 이영자 씨가 이길 것 같다.
막상막하요. 예.
손 한번 들어보세요.
옛날에 고미라고.
나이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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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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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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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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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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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준비. 준비, 시작!
와우!
시작!
와우!
시작!
와우!
와우.
어.
지섭 씨, 뭐 진, 진 거야?
네?
시작!
와우!
와우.
어.
지섭 씨, 뭐 진, 진 거야?
네? 한 거예요? 한 거예요?
뭐 한 거야?
한, 뭐 한 거 안 했는데?
지섭 씨, 정지, 정지, 한 번 더, 한 번 더 기회?
네,
어, 신은경 천 원 더 넣어요. 네, 한 번 더 기회.
어.
어.
시작!
와! 와!
와우.
어.
지섭 씨,
이게, 이게 자꾸만 떨어지면 이게 두 번 진대. 그러니까 앞으로는 이렇게 할 때, 어, 이걸 내가 이렇게 당기면 이렇게 떨어지면 파울이잖아요.
네.
준비, 시작. 시작. 하나, 둘.
어, 지금부터 막강해.
잠깐, 잠깐, 조금, 잠깐, 잠깐, 조금, 이쪽으로, 예, 좀, 이 정도, 좀 불리하게, 불리하게.
이게 이 남자들이 별것도 아닌데 난리가 났어, 지금.
자, 준비하게. 준비.
하나, 둘, 셋.
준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니 뭐, 아니 뭐 이렇게 하냐?
야, 좋아, 좋아. 와. 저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감사합니다. 예. 우리 멤버 중에.
자, 우리 엠씨들도 사실 세거든요.
아, 해보고 싶죠.
발을 저기 대고.
아, 해보고 싶죠.
발을 저기 대고.
와, 진짜
얼마나 센지 해보고 싶어.
자, 그렇죠.
느낌이 다른데요?
조금 더, 조금 더 유리하게. 약간 유리, 그렇죠.
예.
약간 유리하게. 약간 유리하게 지금 했어요.
제가 해보라고?
뭐 우리 아니 이쪽으로 오세요.
약간 유리하게.
예.
자, 준비, 시작!
힘드시죠? 예.
시작! 어, 안 돼요.
어우, 야, 세다.
안 돼.
아니, 근데 남자 중에 정찬우 씨가 제일 세거든요.
저 최고야 최고 근데.
엄청나게 센가 봐.
응. 차는 천 원 내고요.
좀 센 편이긴 하네.
와.
아니, 근데 아까 자, 와우, 아까 자, 와우, 손이 다르네.
오, 다르다니까. 와.
어, 손이 달라요. 준비, 시작! 준비, 시작!
와, 안 돼.
오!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장난하잖아, 죽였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 여기 넘어가려면 그냥 갖고 노시는 거야, 우리를.
야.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이영자 씨.
이영자 씨!
아니, 아니, 아니야.
예!
아니, 아니야. 아유, 진짜.
이겨버려, 가서! 보여줘!
예.
손잡고 해요. 손잡고 해요.
아니, 아니, 어.
여, 여자잖아.
자.
이게 저게도 힘이 안 들어간다고?
어, 나 부러지, 나 부러지면 여자야. <laughs>
어우, 준비.
아담 사이즈 이영자!
준비. 자, 조금만 좀 유리하게. 자, 자, 자. 준비, 시작! 준비, 시작!
아우, 아, 그것도 하나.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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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너무 잘해, 진짜.
와!
남편 너무 잘해.
진짜 궁금해서 그런데 김태균 씨를 팔목 잡고 한번 해보세요.
와,
저요?
진짜?
아, 그럴 수 있겠다.
아우, 너무 잘한다.
아, 남자를 팔.
어, 남자를.
기계야, 기계.
아니, 그럴 수도, 이길 수도 있을 것 같아.
예. 자, 준비. 준비, 시작!
기계, 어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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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남편, 남편! 이거 이기면 진짜 왕이다, 와! 자, 나 이거 이기면 진짜 왕이다, 와! 자, 나 이거 이기면 진짜 왕이다, 와! 자, 남편, 이거 이기면 왕이다! 남편! 이거 이기면 진짜 왕이다, 와! 자, 남편, 이거
이겨, 이겨! 태균아! 태균아! 이겨, 이겨, 이겨! 태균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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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균아!
와!
축하드립니다.
와, 대박이다.
남편 축하합니다.
야, 박수 와, 대박이다.
이거 한번 해주세요, 이거.
팔씨름 잘하는 비결 말씀해 주세요.
팔씨름 할 때 이두로 그냥 넘기잖아요. 보통.
네, 이두, 이두.
예. 이두로 힘쓰는 게 아니라 이걸 최대한 몸에 붙이고 삼두로 쓰는 거예요. 삼두로 쓰는 거예요. 삼두.
삼두라면 어디요?
삼, 예, 손목을 꺾는 게 아니라 몸을 돌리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
그러니까 체중을 실으니까 체중을 싣는 거네요.
아, 체중 실는 거 알려줬으면 내가 이겼지. 내가 일 등이지.
너무 웃긴 거는 저 말씀해 주시는데 저기 어른들이 전부 다 이러고 있어요.
난리 났어.
어르신들이 전부 다.
옆에 친구분일 텐데 아내만큼 고민이에요. 친구가 너무 팔씨름에 빠져 있어서.
얘가 보통 그 테이블 까는 시간이 주말 저녁에 깔거든요. 술 취한 사람들이 엄청 달려들어요.
그렇지. 해보면 하지.
지게 되면은 인정을 안 하고 뭐 싸움 날 뻔한 적도 몇 번 있고 그때마다 이제 친구들이 투입해서 저희가 뜯어 말리고.
어.
그 옆에 친구는?
저는 그 팔씨름 동호회 운영자인데요.
아, 그래요?
예.
운영자.
예.
아니, 본인도 세요?
예전에는 셌다고 생각했었는데 제가 동호회 만들고 나가 보니까 정말로 예, 너무 많더라고요, 센 사람들이.
너무 많다.
어때요?
<laughs> 예.
어때요? 고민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좀 약간 다른 종류 고민인 게 저희가 팔씨름 대회를 정기적으로 열어요. 그런데 용식이 형이 실제로 실력은 경량급 칠십 킬로그램 이하에서 사실 거의 제일 센 편인데 팔씨름을 너무 좋아하니까 대회 전날까지도 팔씨름을 하고 나오는 거예요.
오.
밤새면서 팔씨름을 하고 그리고 팔씨름 대회를 나와요.
밤새면서.
그러니까 제 실력을 발휘를 못하는 게 저로서는 그게 가장 아쉽죠.
가장 고민되는 점은 어떤 거예요?
저희가 결혼한 지 오 년 됐어요. 지금 그래서 첫 아기인데 지금 또 팔 개월 됐으니까 태동이 많이 느껴지거든요.
아.
지금 여기서도 막 계속 움직이고 그러는데 남편이 아침에 일어나도 팔씨름 또 동영상이 있어요.
음.
핸드폰으로 계속 그거 보고 있고 저녁에 퇴근하고 팔씨름 기구만 잡고 있으니까
음,
어.
태교, 그러니까 아기한테 얘기를 뭐 하고 해주거나 뭐 동화책 읽어주거나 이런 태교도 도와주질 않고 저랑 뭐 대화도 안 하고 또 이제 작은 방을 아기 방으로 꾸며주고 싶은데 지금 아까 보셨던 팔씨름의 기구들로 꽉
팔씨름방이에요? 팔씨름, 팔씨름방.
팔씨름 센 건 좋고 뭐 그런데 결혼 오 년 만에 아기를 가졌잖아요. 안 기뻐요?
너무 좋습니다.
예, 좋은데 그러면은 뭐 좀 이렇게 태교에 신경 써주고 근데 예.
그래요. 대화도 안 하고 뭐.
표현하는 방식이 좀 다른 것 같은데 저는 이제 속으로 속으로 생각하고 이제
그럼 무슨 의미가 있어?
아니 팔씨름은 겉으로 하잖아요.
마음은 되게 여기 가 있는데 그 표현 자체가 잘 안 되더라고요.
마지막으로 남편에게 한 말씀 하시죠.
아기도 태어나고 하니까 아침에라도 아기한테 뭐 아기 안녕 이렇게 인사라도 좀 해주고 나랑도 좀 더 대화 좀 하고 거기만 너무 온종일 몰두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음, 그래요. 자, 그러면 스위치 한번 가볼까요? 신은경 씨는 고민이 아니에요?
고민이 아닐 것 같아요.
아, 고민이 아니다?
저도 고민이 아니다.
아, 왜요?
적당히만 하시면 좋은 취미고 또 이렇게 돈을 버시잖아요.
그렇죠.
쏠쏠.
음.
쏠쏠할 것 같아. 쏠쏠할 것 같아.
강지섭 씨는 아까 져가지고 지금 분해 있어. <laughs> 얼떨결에 져가지고. 예.
한 판 더 하고 싶었는데.
<laughs> 정말요?
네.
고민이다 아니다.
고민입니다.
져서?
그건 아니고요. <laughs> 사실 어, 혼자는 상관없어요. 저도 이제 운동을 좋아하는데 이제 가정이 있으면 가정이 우선이 돼야 된다고 봐요.
고민의 주인공 사연이 고민이라고 생각되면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자분들이 꽤 많이.
오,
사, 삼, 이, 일.
됐습니다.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내 아내한테 한 말씀 하세요.
솔직히 팔씨름이 할 때 너무 행복하고 좋은데 앞으로 태어날 우리 생색이를 위해서 이제 모임도 자제하고 잘 살자.
음.
결과 보여주세요.
한번 보자. 그대로. 야, 대표 넘어가서 아, 칠십오.
정확히.
케이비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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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사랑해.